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누나, 누나! 너무 충격적이야. 뭔데? 무슨 일이야? 글쎄, 책에서 봤는데 어떤 사람이 전쟁을 일으켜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대. 게다가 아무 죄 없는 유대인들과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아무 죄책감 없이 괴롭혔다지 뭐야. 어우, 끔찍해라.
아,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킨 아돌프 히틀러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구나?
어? 누나도 알고 있었어? 역시 우리 소리 누나는 모르는 게 없다니까. 그런데 누나, 히틀러라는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일을 아무 죄책감 없이 할 수 있었던 거야?
그건 말이지. 히틀러는 힘이 세고 똑똑한 사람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 세상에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래. 그래서 힘이 약하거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었던 거야.
그랬구나. 사람들을 힘 있는 사람, 힘 없는 사람으로 구별할 생각을 하다니 너무 끔찍하다.
그렇지. 그런데 초비야, 예수님 시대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다는 거 혹시 알고 있어? 사람은 누구나 소중한 존재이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에? 성경에도 그런 내용이 있단 말이야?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다.
그렇지. 그럼 예수님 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도치 목사님을 통해서 한번 들어볼까? 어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오늘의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아요? 헉, 궁금하다고요? 좋아요. 그럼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의 친구를 소개해 주실 해피 고슴도치 도치 목사님을 만나러 바이블랜드로 떠나볼게요. 좋아요. 그럼 다 함께 큰 소리로 눈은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도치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도치 목사님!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뾰족뾰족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도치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곧 찾아올 겨울방학으로 인해 마음이 설레고 있을 우리 소중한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목사님이 좋은 말씀을 준비하였어요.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은 어떤 믿음의 친구를 만날지 너무 궁금해요. 얼른 들려주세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친구는 누구인지 힌트를 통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혹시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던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사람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실로암 연못가에서 눈을 씻었더니 보이지 않던 눈이 보이게 되었잖아요.
정말 매번 놀라지만 소리가 정확하게 맞추어 주었어요. 정답입니다. 비록 성경에는 이름도 나와 있지 않지만 목사님은 오늘 이 믿음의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다니 이 친구가 얼마나 어려움 가운데 지냈을지 상상도 못하겠어요.
그렇죠? 오늘날에도 앞을 보지 못한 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 예수님이 활동할 당시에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든 삶을 살고 있었어요.
지금보다 더 힘든 삶을 살았다고요? 앞을 보지 못해서 불편한 것은 지금이나 그 시대나 똑같았을 것 같은데. 혹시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어려움이 또 있었던 걸까요?
맞아요. 당시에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거나 큰 병에 걸리게 되면 그 사람은 큰 죄를 지었거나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에이, 너무해요. 태어날 때부터 앞이 보이지 않은 것도 너무 억울하고 슬픈데 심지어 그 이유가 자기의 죄나 부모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니요. 아휴, 얼마나 사는 게 힘들었을까요?
그렇죠. 날 때부터 앞이 보이지 않았던 이 친구의 인생은 너무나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슬프고 비참한 삶을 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이 소중한 친구가 살고 있는 마을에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앞이 보이지 않았던 이 친구는 너무나도 기뻤어요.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고요? 목사님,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이 왜 기쁜 소식이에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에 기뻐한 맹인. 맹인은 왜 기뻐했을까요? 힌트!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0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기 때문에. 목사님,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희망과 용기를 주신 분이셨잖아요. 이런 예수님께서 마을로 찾아오신다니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에게 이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맞아요. 게다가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똑같은 앞을 보지 못했던 여러 사람들에게 이미 고쳐주심의 능력을 보여주신 적이 있으셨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친구는 생각했어요. 나도 어쩌면 세상의 빛을 볼 수 있을 거야. 어쩌면 나도 이제 이 지긋지긋한 불행에서 벗어나 평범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목사님, 그래서요? 예수님은 정말 맹인이 살고 있는 마을에 찾아오셨어요?
뚜벅, 뚜벅. 드디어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친구 앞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절망 속에 있던 이 친구에게 무엇이 찾아온 것입니까? 희망이 찾아온 거예요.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함께 요한복음 9장 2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이까?
아니, 제자들이 예수님께 불쌍한 맹인의 눈을 고쳐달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죄가 무엇인지를 물었다고요? 아, 정말 당황스럽네요.
네. 제자들이 이 맹인을 예수님 옆에 데리고 온 이유가 여러분 무엇이었다고요? 불쌍한 이 맹인의 삶을 돕고 변화시키고자 함이 아니라 고작 자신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가엾은 영혼을 끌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잘못 때문인가요? 이 사람이 잘못해서일까요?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님이 잘못해서일까요?
아휴, 안 그래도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자신을 그렇게 생각한다니. 제자들의 질문을 들은 맹인은 정말 서럽고 억울했을 것 같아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맹인처럼 남들보다 못한 외모 때문에, 남들보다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이유로 스스로 위축되거나 누군가로부터 비교당하지는 않았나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아마 맹인처럼 마음이 슬프고 또 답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맹인을 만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도 적용해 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함께 요한복음 9장 3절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정말 멋진 말이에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니. 역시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특별한 생각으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분이시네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자신과 누군가의 부족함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이고자 함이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은 세상 사람들의 시선과 다릅니다. 그분은 우리의 존재 이유 그 하나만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정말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들임을 말씀해주고 계세요. 누군가로부터 비교당하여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 그런 생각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생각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기 위함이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기대를 잊지 않는 우리 어린이 소중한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네, 목사님.
너무나도 멋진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닉 부이치치예요. 닉은 태어날 때부터 팔다리가 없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어요. 그는 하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을 허락하셨나요? 닉은 한때 자신의 장애와 부족함이 부끄러웠어요. 그러나 닉은 더 이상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주어진 삶에 감사하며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기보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팔다리가 없는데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했다고요? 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소리는 손가락이 조금만 다쳐도 너무 슬프고 원망스럽던데요.
닉이 이와 같이 멋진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닉에게 특별한 것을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닉은 알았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무엇을 잘해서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이기 때문에 그 사실 하나만으로 특별한 존재임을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특별하게 여기고 사랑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 정말 멋진 분이세요.
맞아요. 닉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던 못하던, 운동을 잘하던 못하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에게 있는 그대로 당신이 훌륭하다라고 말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소중한 어린이 친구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시선이 여러분에게 머물러 있음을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그 사랑을 알고 경험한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기를 바라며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소리의 일기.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 누구의 죄 때문인지 물어본 예수님의 제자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누구의 죄도 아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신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고 언제나 특별하게 여기시는 예수님. 그 사랑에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든다. 소리도 이 사랑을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주어야겠다. 소리의 일기 끝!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교훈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교훈 주심에 감사합니다.
맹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맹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하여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하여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우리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우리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세상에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친구들 안녕. 애니가 친구들을 위해 크리스마스 트리를 준비했어요. 미션을 완성하고 트리에 장식을 달아주세요. 멋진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미션을 소개해 줄게요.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해요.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한 뒤 예쁜 가족 사진을 찍어주세요. 친구를 도와주어요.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그림 일기를 써볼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기도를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인증을 완료하면 트리에 예쁜 장식이 달려요. 인증 사진과 동영상은 12월 18일 저녁 8시까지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세요. 예쁜 트리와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어요. 그럼 안녕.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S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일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오늘의 주제성구를 열심히 적어주었네요. 설교노트에 그려져 있는 트리가 너무 귀여운데요. 위에 작고 반짝거리는 별도 너무 예뻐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남원동산교회 김소원, 김소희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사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글자를 정성스럽게 적어주었어요. 사마리아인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실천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파주국제교회 박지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성경 구절을 적어주었네요. 힘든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던 사마리아인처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주는 우리 친구가 되길 바라요.
시운상분 교회 차윤아, 차윤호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듣고 차윤아 친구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미션을 할 거라고 하네요. 정말 멋진데요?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우리 친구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차윤호 친구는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있는 사마리아인의 모습을 그려주었네요. 멋진 그림 그려준 차윤호 친구 너무 고마워요. 하안동 교회 안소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는 말씀을 듣고 다친 사람을 보면 망설이지 않고 도와주어야겠다는 다짐을 했대요. 정말 용감하고 멋진 다짐이에요. 다친 사람을 돕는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그치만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기 위해 도움의 손길을 내민다면 그 모든 일 가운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함께해 주실 거예요. 멋진 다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춘천중앙교회 최혜안, 백윤아, 김아현, 김혜인, 백혜나, 김민솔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 친구들이 느낀 것들을 정성스럽게 적어서 보내주었네요. 매주 열심히 설교노트 적어주는 춘천중앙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완도새하늘교회 차현지, 이진우, 이면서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듣고 착하게 살고 싶다는 다짐을 한 차현지 친구, 도치 목사님처럼 되고 싶다는 이진우 친구, 사마리아인처럼 착해지고 싶다고 적어준 이면서 친구까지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 선한 마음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주었나 봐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분당교회 최연아, 최은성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나귀에 태우고 어디론가 열심히 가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었네요. 얼굴에 걱정스러운 마음이 가득 담겨져 있는 사마리아인의 모습을 정말 잘 그려주었네요. 멋진 그림 보내줘서 고마워요. 호치민시 국제교회 조승현, 조이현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고 듣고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실천하는 친구가 되겠다는 다짐을 했대요. 정말 멋진 다짐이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그대로 실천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된다면 예수님께서 정말 행복해 하실 거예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주세성구와 함께 오늘의 말씀 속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들은 쭉 적어주었네요. 설교노트 보내준 소윤 친구 너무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